강원도의 소비자 물가가 5달 연속으로 4%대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휘발유 등 석유류 제품과 외식 물가 등이 크게 오르면서 가계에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이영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의 평균 휘발유 가격은 1리터에 1,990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류세 인하에도 석유류 가격이 떨어지지 않으면서 운전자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닭갈비와 삼겹살, 김치찌개 등 외식 물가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물가가 너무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이렇게 저녁 식사하기도 굉장히 부담스럽고 그런 실정입니다.
원유 가격 상승과 외식 물가 인상이 주도하는 소비자 물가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들어 강원도의 소비자 물가는 5달 연속 4%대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은 4.9%로 1998년 이후 최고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소비자들의 체감 물가를 보여주는 생활 물가는 더 올랐습니다. 1년 전에 비해 5.7% 상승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석유류가 올라갔고 그게 각 제품에 반영되다 보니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이달 초부터 도시가스 요금이 1.8% 인상됐습니다. 택시 요금도 이달 25일부터 기본 요금이 현재 3,300원에서 3,800원으로 500원 오릅니다. 대부분의 물가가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정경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KBS 뉴스 이영일입니다.